뭐라 그러는 거야? 그치? <laughs> 서희야, 서우 엉덩이 봐라. <laughs> 와, 미안해. <laughs> 어, 아니야. 우리 서우 예쁘다고 얘기했어요. 뭐 하고 있어요, 서우? 물 틀고 있어요? 설거지 하는 거예요? 설거지? 꽝 했다고? 꽝 안 했는데? 근데 서우야, 그렇게 올라가면 좀 위험한데? 꽝 할 것 같은데 진짜? 조심조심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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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 어. 하나, 둘, <laughs> 다섯. <laughs> 어, 어이구, 또 내려오려고? 어이구, 우와, 안 넘어졌다. 오, 대단하다. 안 넘어졌네. 이야, 우리 서우 멋지네. 오. 또 올라가? 근데 위험해. 안 올라갔으면 좋겠는데.
네.